샬롬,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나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하나님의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영혼이 기뻐하며 용기를 얻으며 힘을 얻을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말씀을 깨달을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 가운데 내주 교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살펴볼 말씀 마태복음 십삼 장 오십삼 절부터 오십팔 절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오십삼 절부터 오십팔 절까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인생이 참으로 명예롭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우리의 인생이 얼마나 명예로운지 가르쳐 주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우리의 연봉이나 재산, 업적으로는 설명, 판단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왜 만들어졌고 어디로 가고 있는지 말할 수 있는 분을 통해서만 우리의 진정한 가치가 나타날 수 있고 깨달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천국의 증거들을 보여주시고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 되어 주신다라는 사실들을 계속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요 천국을 이어받을 상속자라고 말해 주시는 겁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는 그간 예수님이 안식일 논쟁과 비유 가르침을 통해서 우리를 어떠한 인생으로 인도하고 계시는지 알려주셨어요. 율법보다 큽니다. 우리는 가장 고귀한 보물들을 가진 존재입니다. 마지막 날에 우리가 어떠한 어, 천국에서의 어, 하나님의 환영을 받을지도 우리가 배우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명예로운 삶을 알려주시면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는 예수님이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은 이 명예로운 삶, 새로운 질서가 아니라 기존의 자신이 살던 방식대로의 질서, 자신의 생각과 관점 안에서 예수님을 거절하려고 합니다. 오십삼, 오십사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 모든 비유를 마치신 후에 그곳을 떠나서 고향으로 돌아가사 그들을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그들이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의 지, 이 지혜와 이런 능력이 어디서 났느냐.
고향에서 말씀을 가르치는 회당에 들어가서 성경을 가르치시면서 천국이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 알려주십니다. 그러더니 고향 사람들이 놀랍게 여깁니다. 어떻게 예수가 이런 지혜와 능력을 가질 수 있냐라고 의문점을 갖습니다. 고향 사람들은 예수님의 유년 시절들을 함께 보내면서 그 집 식구와 숟가락 개수까지도 알고 있었습니다. 형제가 누구인지, 어떤 환경에서 어떤 교육을 받았는지, 어떤 생활을 하면서 살았는지 말이죠. 그러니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라고 얘기했던 겁니다. 그런 예수가 회당에서 놀라운 말씀의 깊이와 해석, 능력을 보여줬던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 고향 사람들의 심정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오십사 절에 보니까 이 지혜와 이런 능력이 어디서 났느냐라고 묻습니다. 즉 그들은 이 갈릴리 총구석에서 자란 너 아니냐? 예루살렘이라는 종교의 중심지에서 가장 먼 북쪽 땅끝 마을이 우리 동네인데 이런 종교적 가르침을 어디에서 배울 수 있었느냐? 도저히 믿을 수 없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서 이 고향 사람들은 중요한 거 한 가지를 놓치고 있었습니다. 물론 그들이 예수를 바라보면서 어떻게 저 사람이 저런 지식을 얻을 수 있었을까? 어떻게 이렇게 말씀을 이렇게 잘 가르칠까? 물론 궁금증이 들 수 있죠. 그런데 그들이 지금 집중해야 되는 것은 예수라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라는 사람을 통해서 다가오고 있는 천국, 이 천국의 질서를 주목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들은 그 천국의 나타남과 질서는 관심이 없고 오로지 자신의 관점 아래서 예수를 집어넣어 지금 천국의 증거를 말하는 예수가 아니라 자기와 살아온 인간으로서의 유년 시절 목수의 아들 그 예수만을 생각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오십오, 오십육 절을 볼까요? 이는 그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 어머니는 마리아, 그 형제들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라 하지 않느냐? 그 누이들은 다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하냐? 그런즉 이 사람의 이 모든 것이 어디서 났느냐? 예수는 목수의 아들이었지 결코 고급 신앙 교육을 받은, 종교 교육을 받은 자가 아니라는 거죠. 그의 가정의 구성원들을 보면 결코 그 가정에서 이런 고급 교육을 받은 자가 나타날 수 없기에 이 사람의 이 모든 것이 어디에서 났느냐라고 의심을 갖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신기할 수 있죠. 궁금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이 예수라는 한 사람이 갑자기 이렇게 신비한 존재가 됐는지 궁금할 수 있죠.
그렇다면 지금 예수가 말하는 것이 정말 신비롭고 천국의 증거라고 나타난다면 그것을 어디에서 찾으려고 할까요? 자신의 생각과 경험, 주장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나타난 메시아라는 그 사실을 그들은 깨달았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구약 성경 내내 하나님은 메시아가 나타날 것이라고 가장 미천한 모습, 그곳에서 예수가 사람의 몸을 입고 나타날 것이라고 계속 예언을 해줬어요. 그런데 자신이 살던 한 동네에 한 꼬마가 커서 저렇게 하나님의 증거, 천국의 증거를 말한다면 그들은 그 꼬마 예수가 아니라 천국의 증거를 전하고 있는 예수로 바라보면서 구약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은 다른 사람의 이야기 아니라 바로 우리의 이야기가 될 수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겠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경험과 해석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보지 않으려고 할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을 바울은 잠잔 자라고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깨어 있어야 된다라고 그래서 권면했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세상의 저항을 얻을 것이라고 말하면서 그때그때마다 성령 하나님께서 말할 것들을 알려주실 것이라고 미리 말씀해 주시기도 했습니다. 우리는 깨어 있어야 합니다. 잠든 자들이 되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여 이 땅 가운데 나타나실 때에 그 예수님을 환영하며 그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 예수님과 손을 붙들고 우리가 나아가려면 우리가 지금 이 순간 깨어 있으면서 고향 사람들처럼 이 예수를 내 생각, 내 주장, 내 관점으로 국한시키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안에 있는 그 예수의 영, 성령 하나님이요, 얼마나 여러분께 놀라운 죄사함과 병치유와 성령의 열매들과 용기와 지혜를 주실 수 있는 분인지 여러분, 여러분 생각보다 더 뛰어나신 하나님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내 안에 있는 성령 하나님께서 오늘 나를 놀라운 하나님과의 동행의 길로 인도하실 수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느 본문에서 나타나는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은 결국 귀를 닫고 맙니다. 그래서 오십칠, 오십팔 절과 같이 결국 예수님을 거절하고 배척합니다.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않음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
예수님은 지금 고향 땅 사람들만의 문제가 아니라고 말하세요. 이스라엘의 그간의 역사적으로 행태, 결국 인간의 죄된 본능은 이렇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선택을 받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자 하는 선지자들을 향해서 이스라엘은 그간 계속 이렇게 해왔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과 같이 너무나도 말할 수 없는 배척을 해왔다라는 겁니다. 왜 배척했어요? 자신의 생각, 자신의 경험으로 가득 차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비집고 들어가실 틈이 없을 만큼 자신의 주장과 경험과 자신의 우상숭배로 가득 차 있었기 때문이죠. 그들도 결국 고향 땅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증거들을 결국 거절했던 자들이었듯이 우리도 그럴 수 있음을 기억해야겠습니다. 마태는 그런 점에서 마지막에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 라는 비참한 결과를 말해줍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 안에 계신 예수의 영 성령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나의 생각과 나의 관점과 나의 주장으로 나를 가득 채우는 나를 우상숭배한다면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떠나시고 우리 안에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않을 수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지금도 주님 다시 오실 날을 기다리는 자들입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 나의 생각과 경험, 주장을 내려놓고 내 안에 성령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는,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성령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과 지혜와 성령의 열매로 살아가며 명예롭게 이 삶을 하루하루 걸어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할 때에 주님 다시 오실 그날에 우리가 그분을 배우고 기뻐하며 우리가 그분의 손을 붙잡고 하나님 아버지가 계시는 천국으로 들어갈 수 있는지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그렇게 명예로운 삶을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심령 가운데에 내가 나의 고집과 나의 편견으로 가득 차 있지는 않은지, 내 안에 성령 하나님께서 예수의 영으로 살아계시는데 내가 나의 생각으로 그 성령 하나님을 배척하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가진 근심, 걱정, 염려들을 다 예수의 영 성령 하나님께 맡기고 그 속 안에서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깨달아 내가 근심 걱정을 뛰어넘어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음을, 천국으로 나아가는 명예로운 삶임을 기억하며 오늘도 명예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행복한교회 성도님들과 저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